우리 주동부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8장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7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아멘. 우리 오늘 제목은 우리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입니다. 그 전에 우리가 2021년 우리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빈 곳을 찾아 살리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Remnant 개인의 빈 곳, 그리고 우리 영광교회의 빈 곳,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의 빈 곳을 살리기 원하십니다. 내 Remnant의 개인의 빈 곳은 영적인 부분과 우리 육신적인 부분, 우리 경제적인 부분에 우리의 뭐가 부족한지, 뭘 어떻게 살려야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하면서 그 빈 곳을 우리 찾아 살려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광교회의 빈 곳은 주위의 새 친구들 뿐만 아니라 낙심된 친구, 힘들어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힘을 주는 Remnant가 되어서 그들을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의 빈 곳은 가정과 학교, 학원, 그리고 문화센터에 등 내가 가는 곳에 복음으로 살려야 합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응답의 현장입니다. 그 응답의 현장에 237 나라를 살리는 파수꾼으로서, 그리고 그들을 치유하는 의사로서 뿐만 아니라 사실 엘리트들이 더 문제가 많이 있어요. 그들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2021년 이 축복 누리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1월 우리 주신 언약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에 있는 렘넌트가 되어야 되고 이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이 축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입니다. 저번 주 제목이 재앙이 시작되었어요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재앙이 뭘까요? 피재앙이죠. 네. 이 피재앙을 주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으로 어떻게 보면 바로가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재앙으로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지 않았죠. 그래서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 재앙이 왔습니다. 첫 번째로 재앙은 계속됩니다. 재앙은 계속되어요. 지금도 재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은 언제 끝날까요? 이 재앙은 예수님이 오시는 날 끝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어떤 날일까요? 모든 사람이 복음을 받은 날이겠죠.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세계복음화라고 합니다. 세계복음화 될 때 이 모든 재앙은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재앙이 진행 중이죠. 네. 이런 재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세요. 이러한 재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재앙 전에 주셨던 말씀, 그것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죠. 네. 똑같은 말씀을 전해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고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했지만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앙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지금도 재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재앙 막을 복음, 이 그리스도를 누리고 증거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앙 속에서 말씀을 주시는데 하지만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지 않아요. 재앙 속에서 하나님은 똑같은 말씀을 계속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거절하죠. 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다는 거예요. 이 재앙에서 빠져나오고 해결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거를 말해주는데도 그것을 듣지 않고 결국에는 거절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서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면 개구리 재앙이 온 백성과 왕궁에 덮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도 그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재앙이 와요. 결국 재앙이 오게 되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뿐만 아니라 그 듣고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개구리 재앙이 오게 된 거죠. 지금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재앙이 오게 되고 우리가 이 재앙이 왔을 때 렘넌트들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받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잡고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늘 보좌의 축복, 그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재앙 속에서 사탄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재앙 속에서 사탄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죠. 사탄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절대 무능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말해서 사탄은 절대 무능하지 않죠. 사단은 절대 무능하지 않아요. 그렇기에 사탄에게 쓰임받는 사람들도 절대 무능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능력이 있어요. 그들이 지팡이를 던져 뱀으로 바꾸기도 하고, 마찬가지로 물을 피로 바꾸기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있을 이 개구리 재앙도 그들도 개구리들이 물 위에, 쉽게 말하면 땅 위에 올라와서 덮이도록 그렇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에게도 능력이 있는 거죠. 하지만 그들의 능력은 이 재앙에, 지금 개구리 재앙 온 것에 더 재앙을 더했습니다. 재앙이 더했다는 것은 재앙을 막은 것이 아니라 재앙이 왔는데 그 재앙이 재앙 위에 더 재앙이 오도록 했던 거죠. 개구리 재앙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그것을 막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똑같이 개구리들이 온 땅이 덮이도록 만들었던 것이죠. 재앙에 재앙을 더했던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들은 재앙 막을 힘이 없는 거죠.
그들은 재앙 막을 힘이 없어요. 사단에게 쓰임받는 사람은 재앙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재앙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재앙을 일으키는 힘이 있어도 막을 힘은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재앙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재앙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막을 힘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 재앙은 복음이 없는 교회, 복음 없는 사람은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재앙을 더 더하는 일을 하게 되죠. 네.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변이 돼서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러한 재앙의 재앙을 계속 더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은 복음 가진 교회와 복음 가진 우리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만이, 그리고 우리만이, 그 복음 가진 교회만이 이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단에게 쓰임받는 사람들은 항복하게 됩니다. 네. 사단에게 쓰임받은 사람들이 결국 항복합니다. 네. 결국 항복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바로가 절대 자기 뜻을 굽히지 않았죠. 네. 절대 자기 뜻을 굽히지 않은 그 바로가 모세와 아론에게 이 개구리 재앙을 없애주면 해방시켜 주겠다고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네. 결국 사단에게 쓰임받은 사람들이 항복하게 되죠. 네. 그 중에 한 명인 바로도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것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바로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바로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었어요.
재앙은 하나님만 막을 수 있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바로에게 보여주게 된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개구리들이 다 땅 위로 나와서 다 죽게 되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기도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재앙이 계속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할 것이 있죠. 그것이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이 영적 싸움. 이 영적 싸움을 우리가 지속해야 되는 거죠. 지속. 우리 렘넌트들이 할 것은 이거예요. 영적 싸움을 지속하는 것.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렘넌트들을 공격합니다. 재앙을 계속 주어서 복음 가진 교회를 넘어뜨리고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 예배를 못 드리고 집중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참 편하죠. 하지만 이러한 편한 것들이 오히려 예배에 집중 못하도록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수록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싸움하며 그리고 그 속에서 승리해야 되는 것이죠. 오히려 이럴수록 예배 속으로 더 들어가게 되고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집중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어떠한 재앙 속에서도 우리 속지 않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렘넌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직 교회에 올 수 없기 때문에 부모님을 통해서 교회 계좌로 우리 계속 헌금하시면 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재앙 막을 유일한 답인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복음을 가질 렘넌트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복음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며 지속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재앙이 임한 이 시대에 재앙 막을 유일한 답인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렘넌트들과 교사들 위해, 영광교회와 우리 유초등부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